34장입니다. 창세기 34장 25절에서부터 31절까지입니다. 위에 우리 슬라이드를 보고 합독하시겠습니다. 토요일은 합독합니다. 자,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에 기습하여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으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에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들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너와 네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이니까. 아멘. 네, 오늘은 저 말씀 중에 옳으이니까 옳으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걸 가지고 묵상을 한번 해보고 생각해보고 은혜 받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창세기 33장은 1절부터 쭉 봤으면 좋겠는데 조금 하나하나 따져볼 게 많이 있어서요. 그냥 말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야곱이 세겜에서 머무릅니다. 세겜에서 숙곳과 세겜이라는 곳에 머무르는데 이곳에 머무르다가 약 10년 정도를 머무릅니다. 10년이 더 될 수도 있는데 약 10년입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요, 어렸을 때 왔다가 10년이 넘어서 이제 성장이 돼서 아가씨, 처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가 놀고 싶었던 거예요. 세겜의 여인들과 만나러 나가 놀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세겜의 추장, 족장, 세겜에 사는 세겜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디나를 겁탈, 강간을 합니다. 성경을 쓰고 싶지 않지만 성경에 강간이라고 써 있으니까 강간을 하게 됩니다. 난리가 났죠. 그래가지고 돌아왔더니 야곱이 아무 일도 안 해요. 야곱이 아무 일도 안 하니까 아들 중에 하나가 아빠 뭐해 뭐 이런 느낌으로 시므온과 레위가 가가지고 좀 일을 합니다. 너네 왜 이랬냐 그랬더니 세겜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 여자를 사랑하니 나에게 달라. 내가 너희가 얼마든지 부르는 대로 값을 치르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할례 받지 않은 민족과 결혼시키는 것을 수치로 여기니 니네가 다 할례를 받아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세겜이 동네 성읍에 딱 가가지고 그 성읍에 있는 사람들을 다 불러다 성읍 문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우리 다 할례를 받자. 우리가 할례를 받으면 우리 딸과 쟤네 딸들이 서로 결혼하면서 하나가 되리라 하면서 무슨 말까지 하냐면요. 그러면 쟤네가 갖고 있는 재산이 다 우리 거가 되리라. 아주 약간 벌써 결혼 자체나 이런 것들을 비즈니스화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돼가지고 다 할례를 받습니다. 할례를 받고 아파하겠죠. 수술했으니까 아파할 겁니다. 3일째 되는 날부터 우리가 읽은 성경 9절입니다. 25절부터 다시 좀 보여주시면요. 25절에 3일째 되고 아파할 때 시므온하고 레위가 칼을 갖고 가서 그들을 전부 도륙해버립니다. 피해 잔치가 벌어져요. 네. 그리고 다 노략질하고 누이도 다 데리고 옵니다. 그랬더니 야곱이 뭐라고 하냐? 30절에 야곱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니네 그렇게 하면 어떡하니? 우리가 수가 적은데 이 가나안 땅의 모든 사람들이 이제 우리를 다 공격하면 우린 죽게 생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31절입니다. 시므온과 그의 아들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빠, 그럼 우리 누이가 창녀같이 그렇게 대우를 받는 것은 옳으냐? 지네가 마음대로 성적으로 건드려 놓고 돈 줘서 해결하겠다라고 그걸 창녀로 표현한 겁니다. 그러면 되겠냐? 여러분, 여기서 누가 옳은 겁니까? 혹시 살인을 했으니까 시므온과 레위는 살인자다, 잘못했다 그럴지 모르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내 누이예요. 우리나라 요즘 신세대 말로 참교육이라는 말을 씁니다. 뭔가 잘못하면 진짜로 교육하게 해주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는 천벌을 받다, 대가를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거를 심판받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강간범에 대해서 심판받는 것은 어쩌면 잘했을 수도 있다. 잘했다 못했다라는 게 아니라 잘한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이 와서 니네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냐? 우리가 위험에 빠졌어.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강간한 건 잘한 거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잘했나요? 누가 맞나요? 누가 옳으나요?
우리 지금 누가 여기서 오늘 성경 중에서 누가 옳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 옳은지 한번 보는 겁니다. 자, 1번 디나. 디나 아직요. 디나는 나가서 놀면 안 됩니다. 여자 혼자 못 돌아다니죠. 지금도 중동 국가는 여자 혼자 못 돌아다닙니다. 이게요, 무려 3500년 전 이야기입니다. 여자 혼자서 돌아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세겜 지방의 여인들과 나가 놀라고 논 디나는 이 시대 문화로 따지면 대단히 잘못된 문화입니다. 그러면요, 세겜은 뭐 잘못했나요? 세겜은 강간했으니까 잘못했을 것 같죠. 여러분 죄송한데 제가 세겜을 변명을 한번 해볼게요. 세겜은 자라와서 그 동네 문화가 어떤 문화냐면요, 우리나라도 보쌈 문화가 있듯이 사랑하는 여자가 있으면 강간을 해서 먼저 건드리고요, 그리고 돈으로 페이하고 데려오는 거가 문화가 있었답니다. 그러면 세겜이라는 청년은 어렸을 때부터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를 쟁취하는 방법이 그렇게 배운 남자예요. 그럼 세겜이 그 문화 속에서 강간이라고 하는 걸 너무 쉽게 생각했던 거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대신 적어도 내가 세겜을 변명하자면 세겜은요, 성경에 써 있어요. 그 여인을 사랑하였더라. 사랑했어요. 가가지고 정식적으로 절차를 밟았어. 내가 돈을 내고 사겠다. 그러니까 세겜은 잘못했나요? 강간한 건 잘못했겠죠. 지금의 우리 문화에서 제가 인도네시아에 선교사로 몇 년 있다 보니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그 사람들의 문화하고는 달라요. 우리 노래는 잘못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 문화는 하나도 잘못된 게 없어요. 그들 문화 속에 있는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그 사람들은 시간을 안 지켜. 진짜 시간을 안 지켜요. 우리 예배 시간이 딱 오는데 여러분 비 오는 날, 예배가 약속되어져 있는 날 비가 오면요, 그 사람들은 언제 예배가 시작되냐? 비 그치면입니다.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비가 그쳐야 모여요. 그리고 와가지고 비 그쳐서 이제 예배 시작하자 아무도 문제 없어. 외국인인 한국인인 나만 속이 터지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안 나타나다니. 여러분 문화라는 거 무시하면 못합니다. 세겜을 변명하자면 세겜은 그 문화예요. 그리고 어찌됐든 간에 잘하려고 해봤던 거예요. 아들들은요, 자기 누이가 당했어. 참으면 되겠어요? 참는 게 더 문제예요. 성경은요, 주석에도 써 있습니다. 이삭이 뭐가 문제냐면 자기 딸이 강간을 당했는데 아무 짓도 안 합니다. 성경에 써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더라. 아무것도 안 해요. 심지어 뭐라 그러냐면 아들들이 복수하고 오니까 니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 지방 걱정하고 있어요.
이삭은요? 그러면 이삭은 잘못했나요? 아니에요. 이삭의 말이 맞아요. 야곱이요. 야곱의 말이 맞아요. 야곱이 그 동네 자신은 연약한 백성이에요. 거기서 자신들이 정말 이런 식으로 힘을 발휘하면 다른 민족도 와서 이 여기를 다 죽일 겁니다. 여러분, 누가 지금 잘하고 잘못했는지 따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정의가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그 정의가 하버드대에서 마이클 샌더가 40년 동안 강의하고 있는데요. 저 책입니다. 정의란 무엇인가인데 저기에 보면요, 정의를 정말 정의 내리기 너무너무 힘듭니다. 저기 정의란 무엇인가에 나와 있는 건데 여러분 한번 이게 무엇이 잘못됐는지 한번 보십시오. 제가 저기에 나와 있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있습니다. 기찻길 선로 문제. 저기는 기관사로 나와 있지만 이야기를 조금만 바꿀게요. 선로 변경사가 있습니다. 선로 변경사가 있는데 기차가 망가졌어. 지금 이대로 놔두면 5명의 인부가 죽습니다. 근데 내가 이 선로를 변경하면 이쪽으로 돌릴 수 있는데 여기는 1명의 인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 그대로 놔둬서 5명을 죽게 하겠습니까? 선로를 변경해서 1명을 죽게 하겠습니까? 마음속에 선택해 보십시오. 어느 걸 선택하든 여러분은 문제입니다. 왜냐면요, 그냥 놔두면 무책임한 겁니다. 땡겨서 이쪽으로 돌려야 한 명만 죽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한 명만 죽게 만드는 순간 여러분은 또 신이 된 겁니다. 왜? 뭔데 이 한 명의 운명을 바꿉니까? 이게 무엇을 선택하든 우리는 옳은 것, 옳은 것, choosing the good, 옆에 있는 책인데요. Choosing the good, 저것을 우리는 선택할 만한 능력이 있는 존재가 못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는 자격이 있는 게 아니라 정의를 완성할 만한 능력이 안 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누이의 복수는 했지만 자신들 집안 전체를 위험에 빠뜨린 거예요. 능력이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를 보여주시면요. 성경에요. 심판하다라는 건데 여러분, 정의를 세우려면 심판이라는 겁니다. 정의를 세우려면 무엇인가 잘못한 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게 정의를 세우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잘못한 것에 대가를 지불해야 정의가 세운 거예요. 잘못한 걸 냅두면 계속 잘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못한 것에 대가를 지불하다라는 게 성경에 네 가지 단어가 나오는데 안 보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그냥 저렇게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걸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미스파트, 째데크, 디카이오스네, 크리시스라는 네 가지 단어가 쓰이는데요. 정의라는 단어로요. 심판받다, 정의하다 이런 걸로요.
성경에 전부 3,800번 나옵니다. 여러분, 성경에 걱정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가 365번 나온, 366번 정도 나오는 것 같고 많이 나온다고 표현합니다. 심판하다, 이 저 네 가지 단어가 3,800번 나와요. 하나님은 잘못된 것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겠다. 그래서 정의를 세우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요. 정의라는 게 무엇이냐면요. 우리 정의는요, 한자로 봤을 때 이런 겁니다. 저 맨 위에 글자가 뭔지 아십니까? 한자로 두 개의 들은 양자, 양이에요. 그 다음에 나, 아자가 서 있는 겁니다. 중국인들이 생각하는 정의는요, 양 아래 내가 있는 겁니다. 고대 중국이든 중동이든 양은 제물입니다. 제물 아래 내가 있는 거예요. 이걸 기독교에서는 어린 양 안에 내가 있다라고 풀이하기도 합니다만 저는 그렇게까지 가면 또 많이 갈 수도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직 중국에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그 흔적이 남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문자가 만들어질 당시에. 그러나 그렇게까지 가지 말고요. 그냥 제사, 의롭다라고 하는 의의 개념은 뭐냐면 양 아래 내가 서 있을 때 의로운 겁니다. 이쪽에 보면요. 정의의 여신입니다. 정의의 여신은 여신이라고 표현하고요. 눈을 가리고 저울로 재고요. 칼로 가르는 겁니다. 다른 나라 정의의 여신을 보면 캐나다 정의의 여신이 가장 다음 장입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캐나다 정의의 여신이 가장 멋있습니다. 저 캐나다 정의의 여신은요, 칼만 들고 있어요. 칼만. 잘못하면 처단하겠다. 그리스 원래 있던 정의의 신은 남성 신입니다. 그리스에서 원래 시작한 정의의 신은요, 그분은 저울하고 칼을 들고 있고요. 우리나라 정의의 여신은 <laughs> 우리나라 여신, 세 번째 게 우리나라의 정의의 여신인데요. 조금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좀 가볍습니다. 저울은 들고 있고요. 칼은 안 들고 법전만 들고 있습니다. 예. 사람마다 정의를 생각하는 것은 다르지만 가름하여 벌을 준다라는 개념이 정의고요. 신이 할 수 있는 영역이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정의는요, 옳고 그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간혹가다 저 사람은 뭐 어때, 저 사람은 뭐 어때, 이렇게 해야 맞는 거지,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무를 자를 때 가로 먼저 자르고 세로 자르면 안 됩니까? 세로 자르고 가로를 자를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가로로 잘라야 맛있다고 우긴다면 그게 자신이 정의, 옳다고 우기는 겁니다. 오늘 성경 구절에 누가 옳은가요? 여러분 있잖아요. 정말 옳고 그르다면 가장 먼저 야곱이 벌받아야 됩니다. 야곱은요, 하나님께 올라가면서 베델에서 이곳이 벳엘, 하나님의 집을 만들겠다고 서원해 놓고요. 올라갔다가 라반의 동네에서 20년 살다 내려오면서 베델까지 안 오고 어디서 세웠냐? 베델 위에 있는 숙곳과 세겜에서 10년을 장막치고 집을 짓고 머무르고 있는 겁니다. 정말 잘못했다면 야곱이, 아까 그 저거는 야곱이 잘못한 거예요. 하나님께 서원하고 하나님도 고향으로 가랬는데 안 가고 거기서 그냥 머무르는 겁니다. 그래서 25장 1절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 일어나 베델로 가라. 제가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야 일어나 베델로 가라. 네가 서원했잖아. 좀 가라. 이럴 것 같아요. 갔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니까 질서 없이 살아버리니까 온 동네를 피바다로 만든 겁니다. 아까 제가 세겜을 변명했지만 강간한 걸 잘못했다는 게 아니에요. 세겜의 한도 내에서는 그렇게 세겜 동네에 있지 말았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잘못입니다. 잘잘못을 따질 수 없습니다. 의인이 없기 때문에 로마서 3장 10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여러분 우리는 의를 이룰 만큼 능력이 있나요? 우리 안에 의를 만큼 능력이 없어요. 자, 여러분 나는 옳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옳으려면 내가 정확한 모든 것을 정확하게 해야 되지만 그러려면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능력이 없어요. 우리 안에는 그럴 만한 능력이 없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내가 무엇인가를 강력하게 옳다고 주장할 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신인가? 신만이 오직 옳고 그름을 판단할 자격과 능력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의롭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여러분 아브라함 잘못한 거 많아요. 오늘 우리 요셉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요셉 잘못하고 있는 거 되게 많아요. 거짓말쟁이에요. 얼마나 뻥치고 다니는데요. 하나님한테 벳엘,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고 약속해놓고 안 왔어요. 어제 묵상했죠. 형 에서한테 형 나 세일로 갈게 먼저 가 있어 그래놓고 안 갔어요. 10년째 안 가고 있어요 지금. 거짓말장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조상으로 세운 것은 하나님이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 일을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신 겁니다. 우리는 의를 이룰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의를 이루려면 아까 뭐가 돼야 된다고요? 심판이 이루어져야 돼요. 여러분, 심판자가 될 수 있으세요? 없어요. 우리는 의를 못 이룹니다. 더욱더 놀라운 건 하나님이 의를 이루시는 방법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을 보냅니다. 아까 기관사요. 여러분, 기관사가, 선로 변경사가 기차가 달려가는데 5명이 죽을 때 돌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한 명을 죽었어요. 우리는 그래도 4명 살렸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그 한 명이 여러분의 아들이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바꾸시겠습니까? 저러면 안 바꿔요. 그냥 5명 죽게 냅두죠. 하나님이 의를 이루기 위해서 하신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대가를 지불하게 하십니다. 잘 보세요. 인간은 의롭지 않아요. 인간은 죄를 져요. 여전히 죄를 져요. 여전히 죄를 지면서 네가 옳으네 내가 옳으네 그럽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미치겠을 거예요 아마. 이런 정말 답답한 사람들을 의롭게 여기기 위해서, 정의롭게 의를 세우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분명한 누군가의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들을 희생시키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러니까 다시요. 우리로 가서 우리를 묵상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는 의를 형성할 만큼의 능력이 없어요. 여러분, 의를 내가 의롭다 이것이 옳다라고 말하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할 때 내가 하나님과 똑같아지려고 하는 내 속성에 내 죄성이 드러났다고 이야기해야 돼요. 부엌에서 밥은 이렇게 퍼야 된다 얘기하는 순간 나는 어떻게 돼요? 신이 되려고 노력한 거예요. 찬양을 할 땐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 화음 넣어야 된다. 왜 이쪽에 있냐? 이쪽에 서야 된다. 전부 무엇이 옳으냐? 이때는 자신이 그 의를 이룰 만큼 정말 능력이 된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능력이 된다면 하셔도 됩니다. 능력이 안 되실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정의, 공의를 세우는 유일한 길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이 누가 잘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싶다면 그분을 위해서 대가를 치러주십시오. 그분을 위해서 대가를 치러주세요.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분이 부족한 것을 여러분이 채워주신다면 공의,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묵상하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우리는 의롭지 못합니다. 돌베개 베고 베델에서 약속했지만 하나님의 집을 세우지 않기 위해서 돌아갑니다. 우리는 항상 그렇게 살아와요. 하나님께 하나님 뭐 해주세요만 하지 하나님 뭐 하겠습니다. 절대 잘 안 지킵니다. 하나님의 명령 잘 안 지켜요.
그러면서 얘가 옳다 쟤가 옳다 맨날 그 얘기만 합니다. 우리 잠시 내가 정말 옳았는지 잠시 묵상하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잠시 잠시 우리 정말 내가 옳았는지 묵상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엔 의를 이룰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타인에게 옳다 그르다 말하는 내 자신을 발견할 때 내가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하는 내 죄성이 드러난 걸 깨닫기 바랍니다.